<laughs> 지금까지 사귀었던 여자친구들 다 나 착한 사람인 줄 알고 있음.
존나 웃기네. <laughs>
<laughs>
진짜 인간이 무섭다 그냥.
진짜.
<laughs> 이 자식.
저딴 새끼도 가면 쓰고 착하다는 소리 듣고 사는데 인간이 무섭다 그냥.
아니, 나쁜 새끼라니.
난 사회생활 못 해먹겠어 이제.
나쁜 새끼는 아니잖아.
언제 거리 행동할 줄 몰라. 모든 사람이 그냥 갑자기 존나 착한 사람 간디 같은 사람 만나는데 갑자기 가면 슥 벗더니
이게 무슨.
오 씨발 졸라 아프네.
안녕하세요 전 거리입니다 이지랄하면 존나 싫을 때 그냥.
김철배 바로 그 포스에서 나 무섭다 이지라는 거 개짜증나서.
진짜 뭐가 무서운지 모르겠지만. <laughs>
진짜 그냥
<laughs>
사람들이 다 가면 쓰고 있어 그냥. 이거 가면 무도회야 그냥. 난 사람을 못 믿겠어.
너는 대놓고 보내주고 있잖아. 가면이 아니라 예의인 거지, 예의.
철배 씨 언제 믿었음?
아니 안 믿었는데?
뭐지? <laughs>